안녕하세요. 맥가이버박입니다. 오늘은 기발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내비게이션, MP3, 블루투스, 안드로이드 미러링 기능까지 다 되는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입니다.
아, 없는 게 없네요. 이건 내비인가요? 오디오인가요? 핸드폰인가요? 오디오인데 어떻게 내비 기능도 있나요?
이거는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인데요. 핸드폰의 핫스팟 기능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유튜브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 내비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요. 블루투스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요. 기본적으로 라디오 기능이 있고 음악도 듣고 영화도 보고 보시는 바와 같이 화질도 굉장히 선명한 것을 알 수가 있죠.
그러면 내비 검색은 어떻게 하나요?
어, 여기 보시면은 나비라는 기능이 있는데.